네, 저는 일단 오늘 인도를 갈 거예요. 네, 부모님께서 걱정하실까봐 부모님한테는 이탈리아 밀라노 간다고 구라쳐놨거든요. 아주 엄청난 효놈이죠. 사실 인도를 가는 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더 늙기 전에 인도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델리 공항 도착했습니다. 아니 지금 이제 현지 시각으로 네 시 반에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공항에서 두 시간을 잡혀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야 나왔거든요. 지금 내 짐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어요. 아 진짜 너무, 아니 뭐 일처리가 뭘, 아니 여기 일처리 속도가 진짜 레전드예요 그냥. 아, 네, 일단은 델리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일단은 메트로 공항철도를 타고 일단 호텔로 가볼 거예요. 와, 날씨가 덥네? 나 이렇게 더울 줄 몰랐네. 와, 그냥 계속 가볼게요. 어, 뉴델리. No video. No video, 오케이. 아휴. 네, 이제 여기가 그 파하르간지 가는 브릿지거든요. 근데 여기에 진짜 별의별 사기꾼들이 다 있어요. 막 다리를 막고 막 이 다리 지나가려면 통행료를 내라 뭐 이런 식으로 사기치는 놈들 있거든요. 그냥 싸그리 다 무시하면 됩니다. 아니, 지들이 무슨 봉이 김선달도 아니고, 어? 그 공용 다리를 무슨 아주 지들 거 마냥. 아유, 사람 벌써 많네. 아이고. 그냥 무시하고 가면 됩니다. 쭉 계속 가봐. 네, 이 다리를 그냥 계속 쭉 가야 돼요. 진짜 한 일? 아, 뭐라는 거야. 그냥 쭉 가야 돼요, 쭉. 진짜 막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쭉 가야 되거든요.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뭐야 이 사람은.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아, 사람 진짜 많다.
여기 보면 뭐 강아지들도 뛰어다니고. 아유, 귀여워. 일단 벌써부터 조진 게 네, 오줌 찌린내 지리거든요, 그냥. 아, 이 정도면 그냥 길거리가 화장실 같아. 어, 야, 야, 이게 뭐야, 이거. 지금 보면은 그냥 신호라는 개념이 없어요. 어, 넌 안 되지. 넌 안 되지. 아이, 아이, 안 되지. 아우, 진짜. 아우, 씨, 아우, 아우, 씨. 어떻게든. 와, 지금 시작부터 위기인데, 이거. 아, 어, 아우, 시끄러워. 어, 지금 밤이어가지고 고프로 말고 폰으로 찍고 있는데. 아, 여기 차 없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네, 바하르간지 거리 도착했습니다. 네, 어이씨. 아, 존나 레전드네, 그냥. 아니, 나 벌써 아픈 것 같은데? 머리가 벌써 아픈데? 일단 호텔로 최대한 빠르게 가가지고 짐부터 풀어놓고 다시 나와서 밥을 먹든가 아니면 그냥 씻고 자든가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숙소에다가 짐을 풀고 나왔고요. 나빈 가게 가가지고 이제 기차를 예매를 할 거예요. 내일 저는 바로 타지마할 보러 아그라로 넘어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아그라로 가는 기차를 예매를 하고 아그라에서 자이푸르 넘어가는 거를 또 한 큐에 예매를 하고 자이푸르에서 다시 델리까지 오는 거를 한 방에 예매를 끝내가지고 그냥 깨끗하게 돌아오겠습니다. 네. 아, 여기 진짜 쉽지 않다, 인도. 근데 그냥 너무 레전드야, 여기. 너무 더럽고 너무 시끄럽고 너무 위험해요.
아, 여기다. 트롤리샵이 여기 있어. 와. 와, 그냥 오줌 쩐내 지려요 그냥. 아유, 나빈 가게 여기 있네. 아유, 나빈 가게. 아유, 어, 아유, 나빈 가게 여기 있네요. 아, 어, 나빈 어디 갔지? 어, 네, 여기 아주 한국 사람들 얼굴이 많이 있는데 빠니보텔 얼굴 있을 텐데. 빠니보텔? <laughs> 여기 빠니보텔, 빠니보텔 있네요 여기. Tomorrow Delhi to Agra.
Tomorrow 아침 여섯 시 출발, 도착 일곱 시 오십 분.
여섯 시 다음은 없어요?
여섯 시 다음은 그 다음에 내일 내일 한 명 한국 사람들이 있어요.
네, 내일. 어?
잠시만요.
어, 그리고 저 기차 세, 세 개 예매해야 돼요.
아그라에서 자이푸르, 자이푸르 델리.
아, 아그라 자이푸르. <laughs>
네 시 십 분?
네 시 십 분?
네.
हाँ जी भैया। नहीं, प्रिंट आउट होगा।
प्रिंट आउट होता है बस।
हम्म। हाँ, black and white ten rupees है। और
네.
어, 여섯 시랑 네 시 십 분 가운데는 없어요?
잠시만요.
नंबर ले लीजिए,
중간은 없나?
eight five eight six.
네, 지금 이 일차 아침인데, 아유, 갑자기, 갑자기 인도, 인도 사람이 와가지고 저한테 마리화냐, 마리화나 할 거냐고 이제 해가지고 안 한다 그랬습니다. 하면 안 되지. 아유, 네, 좀 이따 이제 아그라로 넘어가는, 아이 뭐야, 아그라로 넘어가는 기차를 탈 건데.
Can I can I in the video?
에이, 비디오. Hello.
Hello, Nihonji, konnichiwa.
네, 니혼진. I'm not, I'm not 니혼진.
<laughs> Oh, you're not Nihonji.
Korea, Korea.
Korea. Very good country, Korea.
Korea, 에이. Very good country.
Very good country.
Very good.
Yeah, Korean people very good.
아,
Yes, Korea good country.
그래, 어, do you, can you speak Korean? Any Korean?
No, no, no Korean.
감사합니다.
Kamsa, Kamsamida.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Hannimasio.
안녕하세요.
Hannimasio.
Yeah.
아,
So when did you arrive India?
아, to yesterday.
Oh, welcome.
Welcome.
This camera I have same, but I have a nine.
Ah, you're nine version, or nine version.
Yeah, yeah, iPhone nine or X.
Oh, are you, are you a kind of YouTuber or?
Yeah, yeah, yeah.
Oh, really?
I'm I'm beginner.
아, beginner.
Yeah.
아, 벌써 땀이 나는데 좀 에이티엠기 찾으려고 좀 외곽까지 나갔다가 다행히 좀 착한 인도 사람이 여기 위험하니까 센터 쪽으로 가라. 네, 위험, 위험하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Enjoy.
Enjoy.
Have a nice day.
Oh, can you say hello?
I'm from Delhi.
Delhi. Oh, enjoy, enjoy.
Yeah, enjoy, enjoy. Yeah, it's very good food here.
Very good food.
Yeah, my uncle food.
Ah, you're uncle.
Enjoy, enjoy.
Enjoy. 네, 지금 인도 기차 타러 왔고요. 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어 뭐야, 사람들 다 탔네? 여기 애기들, 애기들 막 싸우고 있고. 너무 재밌어요. 어휴, 어휴. 싸운다. 네, 막 싸우고 있어가지고, 네, 너무 재밌어요. 저기 전광판에 이제 제가 올 기차가 네 시 십 분에 이제 딱 정각에 들어온다 라고 나와 있어서 그때 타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인도 기차를 탔거든요. 지금 이제 침대 칸을 탔는데, 어, 여기 위에도 제 원래 자리는 여기 삼 층이거든요. 근데 살짝 올라와 보니까 너무 좁아가지고, 네, 그냥, 그냥 일 층에 앉아 있으려고요. 네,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어, 비디오. Hello.
Hello hello guys, मेरा नाम है राजवीर चक्रवर्ती।
So, what's your name? Oh, <laughs> I can't. So,
Hello
oh, okay. I'll let you know my Instagram.
channel
Um.
guys, हमारा भी चैनल है R B boy gamer zero five.
Oh, this is my channel.
Please subscribe this channel. My channel दिखा देते हैं, हमारा सब्सक्राइबर थोड़ा।
Oh, I also.
This is my channel,
Oh, you have so many subscribers.
please subscribe this channel guys.
<laughs> I'll subscribe.
आप कहाँ से हो आप?
I'll subscribe your channel.
Okay okay, रुको हम देखते हैं।
R B boy. 어. 지금 인도 유튜버랑 이제 서로 구독을 했습니다. 오케이, photo.
वो देख Korea, South Korea, B T S की fan, B T S fan.
Korea. 아, 비티에스 팬.
예.
Video video upload करेंगे यूट्यूब पे।
아, of course.
Subscribe.
아, 예. 오케이, thank you. 여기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이제 기차에서 짜이를 내려주는 아저씨가 있어요. 네, 저 슬립 짜이가 진짜 맛있는데
चाय coffee.
저 사람, 그래서 이 사람 슬리퍼가 아비바스야, 아비바스.
अदरक इलायची masala tea black tea without sugar chai coffee.
아, 너무 재밌어요. 심지어 삼 선도 아니고 사 선이야, 사 선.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짜이가 진짜 맛있어요. 네, 이제 제가 내일 타지마할 새벽부터 이제 보러 갈 건데, 이제 전날에 좀 엄청 좋은 인도의 오 성급 호텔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구경도 좀 시켜드리고, 그리고 또 제가 오늘 아침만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일부러. 이제 인도에서 괜히 뭐 먹으면은 바로 배탈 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냥 여기 식당에서 간단하게 먹고, 로비. 일 층에 가까이 뭐 엘리베이터도 이거 안 찍으면은 이제 위층으로는 못 올라가요. 진짜 고급이야. 다 그냥 먹지 뭐. 레스토랑인가? 여기가 레스토랑 같은데? 오, 하나 먹어볼까? 우와. 구석으로 갈까? 오, 뭔가 고급진 분위기라. 뭐, 먹어도 되는 거야?
난 내일 조식만 신청했는데? 네, 지금 이제 호텔 와가지고 어, 배고파서 룸 서비스를 하나 시켰는데 어, 이렇게 본격적으로 올 줄 몰랐어. 쌀이 막 이따만큼 있고, 저는 탄두리 치킨을 시켰거든요. 오, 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왔습니다. 저 배고파가지고 이거 빨리 먹고 씻고 자야 될 것 같아. 오케이.